대림절 마지막 네 번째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어떻게 오셨는지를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나심이 기쁨의 소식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제 우리는 내일 성탄절을 맞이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것이야말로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다. 먼저 우리가 성탄의 기쁨을 충분히 누리면서 성탄의 기쁨의 좋은 소식을 이웃에게 전해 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호적을 하기 위해서 다윗의 집인 베들레헴으로 올라갔습니다. 호적을 하게 된 이유는 당시 로마 황제인 아우구스투스가 모든 백성들에게 호적을 하라고 명령했기 때문입니다. 근데 왜 호적을 하라고 했을까요? 세금을 걷어들이기 위해서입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황제의 명령을 따르기 위해 마리아가 만삭이 되었지만 약 150km나 되는 그 먼 거리 베들레헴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황제의 명령으로 호적하기 위해 베들레헴으로 올라가지만 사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 예언의 말씀을 성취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것입니다. 미가서 5장 2절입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혼에 있느니라. 아멘. 미가서 5장 2절에 하나님께서 예언하셨습니다. 베들레헴이라는 작은 고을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 유대인의 왕이 태어날 것이다라는 것을 이미 예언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예언을 성취하기 위해 황제 아우구스투스를 이용한 것이죠. 이처럼 모든 역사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관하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아무도 예수님을 환영해 주지 않았습니다. 누가복음 2장 7절입니다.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쌓아서 구유에 누웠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요셉과 마리아가 이제 호적을 하러 예루살렘 베들레헴으로 갔지만 여관이 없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제 호적하러 모였기 때문에 방 구하기가 어려웠습니다. 만삭이 되었지만 그 누구도 이 만삭된 여인을 맞이하지 않았습니다. 어쩔 수 없이 마리아와 요셉은 짐승들이 사는 우리에 들어가서 예수님을 출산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만왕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는데 예수님은 궁궐에서 태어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초라한 곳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예수님은 비천하고 가난한 서민의 가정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은 이렇게 나타납니다. 아무것도 아니고 내세울 것이 없는 나와 같은 자를 하나님께서 과연 기억하실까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바로 그런 사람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푸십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야, 내가 아무것도 아닌데 나 같은 사람을 하나님이 알기나 할까? 근데 나 같은 자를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더라고요. 하나님의 구원은 그렇게 나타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탄생을 누구에게 알려주었습니까? 밤에 밖에서 양떼를 지키는 목자들에게 나타내 주셨습니다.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기쁨의 좋은 소식은 비천한 자에게 전해집니다. 본문 8절과 9절입니다. 그 지역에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왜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들 중에 하필 목자들에게 예수님의 탄생을 알렸을까요? 당시 목자는 가장 비천한 천대받는 계층이었습니다. 그러나 목자들은 메시아를 기다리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메시아, 하나님께서 보내줄 메시아에 대해서 선입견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비록 비천한 신분으로 살아가지만 메시아를 진심으로 기다리는 목자들에게 예수님의 탄생을 제일 먼저 알려주셨습니다. 주의 사자가 목자들 곁에 섰습니다. 주의 영광이 목자들을 두루 비췄습니다. 여기서 영광이라는 뜻은 하나님의 임재를 뜻합니다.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영광스러운 분이시죠. 높으신 분이시죠. 존귀한 분이세요. 그런데 그렇게 높고 존귀한 하나님의 임재가 가장 비천한 목자들에게 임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임재는 지금도 그렇게 임합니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임재는 비천한 자에게 임합니다. 여기서 비천함이란 신분적인 비천함이 아니라 마음이 가난함을 말합니다. 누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까? 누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까요? 마음이 가난한 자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팔복에 대해서도 말씀을 나눴죠. 마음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며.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임재, 하나님의 은혜, 그 기쁨의 좋은 소식은 교만한 자가 아니라, 거만한 자가 아니라 겸손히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자, 마음이 가난한 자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10절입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천사는 목자들에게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한다라고 말씀하는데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한마디로 우리가 뭐라고 말합니까? 복음이라고 합니다. 복음. 여러분, 이것이 복음이에요. 가장 큰 기쁨의 좋은 소식, 복음. 그래서 복음 안에는 기쁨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복음은 온 백성에게 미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에게 이 복음이 전해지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복음은 모든 사람에게 들려지지만 실제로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목자와 같이 비천한 자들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언제나 하나님 앞에 비천한 자로 서야 됩니다. 자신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겸손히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우리는 복음의 그 은혜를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9절에서 12절입니다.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나 그 예수님을 맞이하지 않는 자들은 복음을 경험할 수 없는 것이죠. 혹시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중에 아직 교회는 나오셨지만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지 않은 분이 계시다면 오늘 또 내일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예수님을 마음에 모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수 있을까요? 예, 겸손해야, 마음이 겸손해야 예수님을 믿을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목사님 저 안 믿어지는데요? 이분은 아직 마음이 겸손하지 않은 거예요. 마음이 겸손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기쁨의 좋은 소식은 구주 예수님께서 나신 것입니다. 본문 11절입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천사가 목자들에게 내가 너희에게 이제 기쁨의 좋은 소식을 알려주겠다라고 했는데 그 기쁨의 좋은 소식이 무엇입니까? 부자가 된다는 소식입니까? 건강해진다는 소식입니까? 신분이 상승해서 부귀영화를 얻는다는 소식입니까? 그렇게 그동안 오랫동안 간절히 기도했던 그 기도 제목이 응답된다는 소식입니까? 아니에요. 그 기쁨의 좋은 소식은, 그 복음은 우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다라는 것입니다. 구주라는 말은 구원자라는 뜻입니다. 구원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바로 그것이 복음입니다. 왜 성탄절이 기쁠까요? 여러분, 왜 복음이 기쁠까요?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성탄절이 기쁜 것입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지 않으셨다면 저와 여러분은 구원을 받지 못합니다. 우리는 죄악 가운데 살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에베소서 2장 3절에서 5절입니다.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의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다른 이들이 누구죠? 예수 믿지 않고 살아가는 세상 사람들을 말하는 겁니다. 그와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그래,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 심판을 받아야 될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나 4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아멘.
우리는 대림절 기간을 보내고 있고 이제 내일 성탄절을 맞이합니다. 이번 대림절과 성탄절이 우리의 신앙을 온전하게 해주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와서 이렇게 예배하고 경배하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것은 다른 데 이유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나와서 이렇게 예배드리는 거 아닙니까? 만약에 우리가 기복신앙 때문에 주일날 교회 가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벌 주시지 않을까? 그래, 내가 그래도 주일에 교회 나와야 사업도 잘 되고 몸도 안 아프고 내가 지금 계획했던 모든 걸 잘 이루어지겠지? 이렇게 기복신앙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면 그것은 잘못된 복음입니다. 물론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보호해 주십니다. 채워주십니다. 인도해 주십니다. 그러나 그것이 복음의 본질은 아닙니다. 복음의 본질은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 예수님이 복음입니다. 천사는 예수님이 구주라고 전해주면서 그리스도 주시라고 알려주었습니다. 구주라는 구원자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스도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메시아입니다. 메시아. 메시아라는 그 뜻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메시아를 보내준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름 부음 받은 자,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기다렸습니다. 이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왕으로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왕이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들을 구원해 줄 왕, 다윗과 같은 그 위대한 왕이 태어나기를 바랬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메시아이지만 세상적인 왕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평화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말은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시다라는 뜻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주님이십니다. 주님. 이 주님, 이 주라는 표현을 히브리 말로 바꾸면 아도나이입니다. 아도나이. 이 아도나이라는 표현은요, 하나님을 호칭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주님입니다라는 말은 뭐냐? 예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라는 고백입니다. 또한 당시에 주, 이 주라는 표현은 로마 황제에게만 쓸 수 있는 단어였습니다. 이 주라는 단어는 주인님, 나의 주인이라는 뜻이죠. 누가 저와 여러분의 주인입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기쁨의 좋은 소식이란 뭐가 기쁨의 좋은 소식이냐? 우리의 구원자이시고 우리의 왕이시고 주인이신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셨다. 이것이 좋은 소식입니다. 이 예수님을 우리가 믿어 받아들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따라서 해볼까요? 기쁨의 좋은 소식은 참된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13절 14절입니다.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아무런 그런 환대 없이, 환영 없이 태어나셨죠. 초라하게 태어나셨습니다. 그러나 천군 천사들이 예수님의 탄생을 찬양하고 높였습니다. 천사들이 찬양한 내용 중에 땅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도다라고 찬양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란 어떤 사람일까요? 원문을 가만히 분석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이라는 번역보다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라고 번역하는 것이 더 원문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다른 번역본들, 영어 번역본이라든가 다른 나라의 번역본들을 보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로 번역을 했어요. 그러면 더 우리가 와닿습니다. 누가 평화를 누릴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 평화를 누린다는 것입니다. 평화가 뭡니까? 샬롬이에요. 샬롬. 여기서 샬롬. 이 샬롬은 완전하다는 뜻이에요. 완전한 상태. 우리가 완전한 평화, 우리가 완전한 상태를 이루게 되는 것이 샬롬, 평화인데 이것이 어떻게 가능하지냐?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때 우리는 샬롬, 평화를 누릴 수 있습니다. 누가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됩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어져서 평화를 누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성탄절을 맞이하다 보면요, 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이 땅의 평화를, 이 세상 사람들에게 평화를 우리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물론 우리가 그렇게 인사를 할 수 있죠. 그러나 가만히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화는 누구에게나 열려 있지만 누구가 누구에게나 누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만이 평화를 누릴 수 있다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만이 평화를 누릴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은혜를 입은 자고 평화를 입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이 복음입니다. 결론입니다. 그동안 4주간 동안 우리 대림절 기간을 보내었습니다. 이제 드디어 내일 성탄절을 맞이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해주셨습니다. 여러분, 목자들이 스스로 예수님의 탄생을 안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알려주셨죠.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그 기쁨의 좋은 소식을 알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그 기쁨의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주셨고, 또 그 복음을 들었을 때에 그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복음을 받아들였고, 그 복음으로 인해서, 예수님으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되어져 평화를 누리게 된 것입니다. 성탄절은 우리에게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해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다시 한번 감사하고, 또 복음으로 오신 그 예수님을 다시 내 마음의 중심에 모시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만 그 복음을 누리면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아직 믿지 않는 우리 가족들에게, 이웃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성탄절이 되면 사람들이 선물을 주고받습니다. 그렇죠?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뭐 가족끼리 성탄절이라고 해서 선물을 주고받는데, 믿지 않는 사람들은 성탄절에 선물을 주고받는 이유를 모르고 선물을 주고받아요. 우리는 왜 성탄절에 우리가 선물을 왜 주고받습니까? 예, 우리에게 가장 큰 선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음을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해 선물을 나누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숙제가 있는데요. 조그만 선물을 다 사서 믿지 않는 가족, 친지, 이웃이 있다면 그 선물을 주면서 이렇게 얘기해 주십시오. 가장 좋은 소식을 전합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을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면서 가장 좋은 소식입니다. 천사와 같이 이렇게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내일 성탄절에 기쁨의 좋은 소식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한번 맞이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기쁨의 좋은 소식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을 저희가 찬양하며 경배하는 이제 대림절과 성탄절을 맞이합니다. 먼저 저희가 기쁨의 좋은 소식을 경험하게 해주시고 우리 주변에 아직 이 기쁨의 좋은 소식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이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땅에 평화가 가득 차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